자, 여러분, 오늘은 개골님하고 같이 식당 리뷰를 할 거고요. 그 용인에서 잠수풀에서 수영을 좀 하고 놀다가 어, 근처에 좀 맛있어 보이는 식당 하나를 찾아가지고 왔어요. 동네 어, 로컬분들 단골 맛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도 추천받아서 온 식당이고요. 그리고 여기 내부 분위기 한번 설명드리면 진짜 말 그대로 옛날 그 연탄집, 주먹고깃집 그런 느낌의 소규모 고깃집이고 테이블은 한 열 개 미만 정도 되어 보여요. 그런 소주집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맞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방금 들으면서 어, 진짜 그렇네?
<laughs> 일리가 있네 하고.
이 생각했어요. 네, 와.
메뉴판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당연히 이제 주먹고기, 통삼겹살, 항정살, 가브리살, 갈매기살, 뭐 소갈비살, 껍데기 이런 식으로 있는데요. 사이드 메뉴는 칼국수하고 된장찌개, 공깃밥이 있는데 사이드 메뉴로 얼큰 칼국수 많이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칼국수 한번 주문해서 이렇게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골님 같은 경우에 평소에 고기 좋아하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돼지고기.
아, 저도 돼지고기, 삼겹살, 목살 중에서는.
네. 개인적으로 삼겹살.
아, 나랑 똑같네.
네. 아, 예.
<laughs> 그리고 여기 창구성 한번 설명해드리면요. 기본적으로 뜨끈하게 이제 미역국 한 그릇씩 다 나오고요. 양파하고 이게 고추하고 해서 특제 간장 소스인 것 같아요. 그리고 김치 나오고 깻잎 절임, 그리고 마늘하고 쌈장까지 나옵니다. 그 다음 이거는 약간 멜젓 같은 느낌인데, 아, 멜젓 맞네요. 그리고 이건, 이거는 갈치속젓인가? 멜젓하고 지금 갈치속젓이 두 개가 다 있네요. 소스는 일단 좋은 거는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지금 불판도 두께가 한 요 정도 되는 봉석쇠도 있는데 그거보다도 훨씬 더 두꺼운 봉석쇠라 훨씬 맛있게 익을 것 같아요.
어, 와, 신기하네.
거기다가 제가 구워드리니까 <laughs> 아, 고기 맛있겠다.
아, 예, 예, 예.
지금 원육 같은 경우에는 딱 준수한 편이에요. 네, 위에는 꽃소금 살짝 뿌려져서 나오고요.
어, 어.
아마 이렇게 살짝 맛술 같은 거는 살짝 뿌리시는 것 같아요. 촉촉한 느낌과 겉면에 또 감칠맛을 살짝 만들어주거든요. 이게 주먹고기는 아시다시피 목살로 나왔어요. 그래서 이백 그램 두께이기 때문에 두께감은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보시면 되고요. 삼겹살은 일 인분만 주문하면 얇게 나온대요. 지금 보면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두께로 굉장히 도톰하게 썰어주셨는데요. 이왕이면은 삼겹살은 이렇게 이 인분 주문하시길 추천드릴게요. 그래야지 이렇게 두툼하게 썰어주실 수 있다고 설명을 해주십니다. 목살하고 삼겹살.
와.
그리고 이렇게 두꺼운 고기는요, 벌써 뒤집어도 되나 싶을 때 그냥 뒤집는 게 좋아요. 그래서 지금 이때 뒤집는 게 좋아요. 이거는 나중에 뭐 놀러 가시거나 하셔도 다 거의 숯불이나 다 동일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내가 그냥 그림 그린다 생각하고 색을 만들어 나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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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위치만 바꿔주고 일단은 목살을 먼저 먹을 건데요. 목살 가끔 먹으면 되게 뻑뻑한 거 아시죠?
어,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저도 목살을 그래서 안 좋아하는 건데, 오, 목살이 이랬다고?
예, 예, 예. 딱 그 느낌. 음, 음.
<laughs> 약간 그런 느낌으로 구워볼게요.
식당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 약간 노포스러운 거 좋아하세요? 아니면 조금 깔끔하고 이런 거 좋아하세요?
아예 그냥 따지는 게 없어요.
아, 따지는 거 없으시고.
네, 그냥 뭐 이런 데도 가고 저런 데도 가고 하는데 뭔가 친구들이랑 오면 이런 자리가 딱 좋은.
네. 아, 베스트죠.
예, 딱 이런.
일단은 살코기 있는 쪽. 목살은 요거를 제일 빨리 먹어야 돼요. 다 익어버리면은 되게 뻑뻑해져서 여기를 이제 약간 소고기처럼 익힐 거예요.
아,
개골님 드셔보시고 맛평가는 그냥 솔직하게 해주셔도 돼요.
어, 네네.
네네. 자, 우선은 목살 살코기 쪽 지금 다 익었는데요. 첫 점은 일단 소금이 뿌려져 있으니까 요것만 살짝 퐁당 찍어가지고 드셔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와, 네.
한번 먹어보시죠.
음,
아, 고기 향이 있다. 음, 지금 먹은 게 있는 부위 중에서 제일 맛없는 부위예요.
음, 네.
이게 이제 시작이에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네네.
목살 원래 제 기준에서는 되게 뻑뻑한 느낌이었거든요.
네네.
살짝 소고기 느낌 나는데?
그죠? 그런 느낌 나죠?
예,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왜냐면 이 부위가 원래 소고기로 따지면 살치살 부위예요. 바짝 익히다 보니까 대부분 뻑뻑하게 느끼거든요.
네.
이거 그냥 파절이에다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번에.
네. 음,
아, 근데 여기 파절이 맛집이다. 새콤한 맛을 진짜 잘 쓰셨어요. 이 정도 새콤함이 있으면은 돼지고기 먹을 때 느끼한 맛을 싹 잡아줄 것 같아요. 여기는 단골분들이 아마 파절이 기본 두 번은 리필할 것 같습니다. 고기 먹을 때. 이제 지금서부터가 솔직히 찐이거든요.
음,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네.
네. <laughs> 이 표정이 안 나올 수가 없다니까.
음, 우와, 뭐야.
음.
되게 쫀득쫀득하네요?
그리고 아까 먹었던 것보다 향이 좀 더 깊죠.
뭐지?
네.
음, 와, 신기하네요.
그러니까 목살이 한 세 가지 정도의 맛이 나요.
음,
네, 부위에 따라서.
어,
그리고 이제 찐 중에 찐, 진짜 목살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위.
와, 음, 음, 네.
지방 맛이, 네, 되게 묵직한 지방 맛이 느껴지죠. 셋 중에서는 개인적으로 어떤 게 가장?
음, 전 두 번째요.
두 번째 거. 아, 두 번째 거 좋죠.
네, 쫀득쫀득한 게.
쫀득한 거. 삼겹살 두께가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돼서, 아, 이거, 이거는 솔직히 맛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야, 진짜 저거 하나밖에 없는데 야자수탄 하나인데 진짜 불이 진짜 세네요. 아, 기대되는데 이것도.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삼겹살이지. 음.
와, 근데 진짜 개인적으로 먹어본 삼겹살 중에 제일 맛있어요. 진짜로.
근데 개골님 입장에서는 최고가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제가 구워드렸기 때문에.
아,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어.
<laughs> 네네. 이번에 요거 한번 찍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음, 얘는 좀 세고요.
네.
얘가 부담이 적어요.
아, 진짜요? 하나 저거 먹어야겠다, 나는.
음. 네. 근데 이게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 막 이런 거가 더 곁들이고 싶지 않죠. 막 먹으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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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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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네.
와, 육즙이.
음, 아 진짜 고소하다. 음. 자, 지금 이제 특수 부위들 주문했는데요. 여기가 그람수가 이백 그램씩 책정되어 있어서 양이 정말 많은 편입니다. 가브리살하고 항정살 같은 경우에는요, 덩어리 상태에서 옆으로 포를 한번 떠주셨어요. 결이 그대로 살아있는데 어, 진짜 맛있어 보이네요. 가브리살 먼저 올리고요. 다음 항정살, 다음 갈매기살도 이쪽에다가. 처음에는 이제 수분이 좀 있다 보니까 연기가 좀 나다가 어, 지금 이제 연기 좀 괜찮아지네요.
네.
불판이 달아올라 있는 상태라 보면 금방 익어요. 점여져 있는 부분을 일단 가위로 좀 커팅을 해놓을게요.
아, 저는 항정살을 이렇게 통으로 하는 거 처음 봤어요.
오, 그니까요.
살면서 처음 봤어요, 저는.
오.
와.
아, 맛있겠다.
근데 진짜 소고기 같아요. 예, 예, 예.
네, 진짜 소고기 같죠, 이거. 얘 지금 결대로 이렇게 있잖아요. 네, 이거 자를 때 결반대.
네.
네, 되게 아삭거릴 것 같아요.
아.
지금 딱 느낌이 곱창 같은 거 막 커팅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살짝 덜 익혀 먹으면 맛있어요.
음.
아, 육향 진해. 확실히 약간 기름 맛이었다면 지금 육향이잖아요.
네.
갈매기살은 이 맛으로 먹는 건데 이걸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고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음, 전 딱 중간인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좋아, 좋아. 자, 일단 항정살 다 익은 것 같아요, 지금. 야, 이거 진짜 아삭하겠다. 아, 결 봐봐. 결 살아있는 거 봐. 와.
아, 아, 음, 음,
<laughs> 와, 진짜 아삭하다. 확실히 얘만의 개성이 있는 부위예요, 항정은.
네.
원래 평균적으로 항정에 기름이 많은데 이거는 기름이 그렇게 많지도 않아서 더 식감이 되게 두드러지는 것 같아요.
음, 네. 어, 저 개인적으로 이거 진짜 맛있네요.
원픽. 자, 옆에 이제 마지막 가브리살. 아, 이것도 좋다. 음, 조금 더 그 탱글탱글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음, 음.
야, 이거 이거 싸먹어도 맛있겠다. 음, 깻잎도 맛있다. 음.
와, 감사합니다.
이야, 이거 원래 양이라고 하는데요. 이거 얼큰 칼국수 지금 이렇게 해서 이제 냄비에다가 나오네. 어, 우와. 사장님 이거 미더덕이 오만둥이에요? 와, 대박 대박. 멸치 육수에다가 해산물 오만둥이가 들어가는데 오만둥이 들어가면 되게 시원한 느낌 들거든요. 와, 센스 있다. 일반 멸치 육수보다 훨씬 시원해요. 예, 이게 저 오만둥이가 들어가니까 훨씬 시원한 느낌이 나는 거예요.
아,
이거는 시켜 먹을 만합니다 지금.
딱, 딱 준수해요. 술집이다 보니까 간은 좀 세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딱 얼큰 칼국수라 술안주로 하시기 정말 좋습니다. 마지막 속풀이로도 좋아요.
일단은 후식까지 이렇게 또 먹어봤는데 개인적으로 이 정도면은 십 점 만점이라고 한다면은 네.
십 점 이.
십 점 이.
진짜.
와.
아, 저 살면서 처음으로 고기 먹으면서 이렇게 행복했던 건 처음이에요.
네. 아, 진짜요?
네, 진짜로.
아, 아, 뿌듯합니다. 아마 거기에 한 오 점 정도는 제가 포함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 <laughs>
남도주먹고기 장단점 분석입니다. 이날 개골님을 모시고 이 식당의 돼지고기 메뉴는 전부 먹어봤는데요. 먼저 맛으로만 판단했을 때 고기 원육도 준수했고 두꺼운 불판의 영향으로 고기 맛에 도움을 줘서 동네에서 충분히 맛집으로 불릴 수 있을 정도로 만족스럽게 식사했습니다. 한편으로는 업장에서 사용하는 불이 야자숯이라 굽는 화력 부분에서 맛이 떨어지면 어쩌나 걱정을 했지만 봉석쇠 두께의 영향 때문에 예상보다 화력도 좋았고 야자숯에서 나오는 적절한 향도 같이 입혀져서 마치 연탄불에 구워 먹는 맛과 흡사하게 느껴졌습니다. 이외 업장 분위기에 맞는 찬이나 소스 등에서도 강점이 느껴졌고 마지막에 먹었던 얼큰 칼국수는 평범할 거라는 기대와는 달리 훨씬 더 시원하고 얼큰한 맛이 느껴져 소주 안주로 인기가 매우 높을 것 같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먹고깃집 컨셉에 잘 맞는 내부 분위기는 주당들과 단골 손님들을 충분히 사로잡을 만한 매력적인 감성이 느껴졌습니다. 단점으로는 첫째로 고기를 주문하면 접시에 세팅될 때 소금과 맛술 같은 액체가 섞여서 촉촉하게 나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야자수탄에 직접적으로 기름이나 수분이 떨어지면 불쇼가 잘 발생하기 때문에 초보분들은 아마 굽는데 난이도가 좀 있을 것이라 예상했습니다. 또한 협소한 내부에 테이블 가까이 흡기가 없어 연기가 많이 나는 시스템 특성상 손님이 몰리는 시간대에는 내부가 굉장히 연기에 취약할 것 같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술집 컨셉에 가까운 업장 특성상 내부가 많이 소란스러울 수 있고요. 깔끔하고 쾌적한 고깃집을 원하는 손님 스타일에는 맞지 않기 때문에 호불호가 확실히 있을 것 같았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친구들하고 술 한잔하기에 최적인 고깃집이라고 생각하고요. 몇 가지 불편한 부분만 제외하면 충분히 실력 있는 업장으로 인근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식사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정말 유익한 고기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